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대형 차량 리뷰를 한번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차, 제 오른쪽에 있는 벤츠 gle 사백 디 쿠페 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지난달까지 이제 사백 디 쿠페가 이십이 년식으로 생산이 되었고요. 이천이십삼 년 들면서 이십삼 년식으로 입항이 될 예정인데, 오늘 제가 리뷰할 차량은 이십이 년식 차량이니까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 E클래스에 해당하는 에스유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E클래스라는 등급에 해당하는 만큼 차량의 덩치도 굉장히 큰 편이고 가격도 상당한 몸값을 자랑하는 자동차입니다. 어, 벤츠라는 브랜드가 이제 프로모션이 없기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 지난달이죠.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 말에 이 차량이 굉장히 많은 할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차 구매하신 분께서는 약 천만 원 가량의 할인을 적용받고 이 차를 구매하셨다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식으로 바뀌어서 입항되면서 프로모션도 다소 줄 것이고, 그리고 일부 옵션도 변경된다고 하니 이제 앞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이십삼 년식을 구매하셔야 함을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전면 디자인 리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이제 에이엠지 라인 body kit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면에 들어가는 이 다이아몬드 그릴, 그리고 하단에 에이엠지 라인 body kit 들어가는 범퍼 디자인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E클래스잖아요. E클래스이기 때문에 지엘씨 차량이랑은 차별성을 두고 이렇게 두 줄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헤드램프로 말할 것 같으면 high beam assistant 기능 포함하고 있는 기능성 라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간에 라이트를 켰을 때 시야 확보도 훨씬 용이하고 어, 모쪼록 기능성 라이트니까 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전면에 이 그릴 같은 경우에는 그 벤츠 에이엠지 라인 body kit 들어가는 차량에 주로 이 그릴이 들어갑니다. 다이아몬드 그릴이라는 명칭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들어오는 씨엘에스라던가 이런 차량들을 보니까 에이엠지 라인 body kit 들어가는 차량들 로고가 살짝 변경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하단 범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차량은 이십이 년식이라 나이트 패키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벤츠의 나이트 패키지라는 옵션이 이제 외관 곳곳을 블랙 컬러로 마감해주는 익스테리어 옵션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십삼 년식 차량에는 이 나이트 패키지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식 차량 하단 범퍼는 아마 크롬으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뭐 본넷에 있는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저냥 무난합니다. 그렇지만 안쪽으로 살짝 이제 모아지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차량이 조금 스포티해 보이고 그리고 날렵해 보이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이 완성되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일단 쿠페라는 명칭을 갖고 있다 보니까 측면에서 봤을 때 그 C필러 쿠페 떨어지는 라인이 굉장히 예쁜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어, 측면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측면으로 넘어와서 보니까 가장 먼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C필러 라인의 쿠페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 있습니다. 어, 이 라인 때문에 이 차량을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자동차이죠. 어, 이제 쿠페 형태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디젤이라는 유종이 다소 마음에 들지 않는 분들도 디자인이 예뻐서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gle 사백 디 쿠페의 경쟁 모델을 이제 굳이 뽑아보자면 엑스 식스 디젤 모델을 경쟁 모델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일억 초반대에 판매되고 있는 판매 가격도 비슷하고 어, 차량 사이즈나 그리고 쿠페 형태의 라인으로 되어 있는 것도 비슷해서 두 차종이 종종 이제 경쟁 차종으로 오르내리는데, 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모션이 많이 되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gle 사백 디 쿠페는 프로모션이 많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뭐 그런데 이십이 년 말에 이제 이 차량이 프로모션이 조금 적용이 되면서 어, 엑스 식스랑 좀 경쟁력을 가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보니까 이제 윈도우 몰딩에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윈도우 몰딩까지 전부 블랙 색상으로 마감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이트 패키지가 빠진다고 하면 이 몰딩이 아마 무광 크롬 재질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휠, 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년식 차량에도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될 예정이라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참고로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휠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식에서 이십이 년식으로 넘어오면서 이 디자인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연식 바꾸면서 이렇게 휠 같은 부분을 체인지 해주니까 이 차량이 이제 디자인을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판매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상대적으로 덜 지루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휠은 가까이서 보면은 이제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투톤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띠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고요. 일단 gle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있는 자동차입니다. 전폭이 이제 이 미터가 넘어가고 전장 사이즈나 전고 사이즈도 굉장히 큰 차량이라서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솔직히 말해서 지엘씨 차량의 사이드 스텝은 다소 이제 불필요하다고 느껴지는데 지엘이에 들어가는 사이드 스텝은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차량 soft closing door 어, 이런 거 이렇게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는 만큼 어, 에어 서스펜션이라든지 soft closing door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서 나오는 차량입니다. 어, 후면으로 이렇게 오면은 C필러 라인 그리고 끝으로 살짝 살짝 올라간 스포일러 같은 디자인이 내장이 되어 있는데 사실상 뭐 스포일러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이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는 것 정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gle 차량이 이제 후면에서 보면은 테일 램프가 굉장히 예쁜 차량입니다. 그래서 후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gle 차량 후면으로 왔습니다. 후면으로 와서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역동적이고 어, 예쁜 테일 램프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왼쪽으로는 gle 사백 디라는 엠블럼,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포매틱이라는 엠블럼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상시 사륜구동 제공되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눈길에서도 뭐 비교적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자동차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하단에는 이제 디퓨저, 스포티한 디자인의 디퓨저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는 크롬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이 부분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량이 스포티함에 이제 중점을 둔 자동차라서 이런 디퓨저라던가 뭐 또는 쿠페형 라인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전부 이제 스포티함에 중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제 쿠페 형태의 자동차이다 보니까 이렇게 트렁크는 해치 형태로 시원하게 열리는 것을 볼 수 있고, 트렁크 공간이 일단 굉장히 만족스러운 자동차 되겠습니다. 지엘씨 차량은 솔직히 쿠페라고 하면은 트렁크 공간이 정말 좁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는 깊이 자체가 이제 짧은 편이라서 트렁크 공간이 다소 부족하다고 할 수 있는데, 지엘이 정도 되면은 이제 쿠페 형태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넓은 굉장히 괜찮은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luggage 스크린도 어, 탈착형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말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 차량 하단에 히든 스테이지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정말 넓죠? 어, 의외의 공간이 제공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잘한 짐들이나 잘 꺼내지 않는 짐들은 하단에 히든 스테이지에 수납을 하시고, 큼직큼직한 것들만 트렁크에 수납을 하시면 어느 정도의 그 트렁크 수납력도 확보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된 자동차이기 때문에 차량 트렁크에서 전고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전고를 올리고 내릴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 뭐 굳이 트렁크에서 이제 아쉬운 것을 꼽자면 솔직하게 말해서 쿠페임에도 불구하고 나름 넓은 트렁크 공간에다가 하단에 히든 스테이지 그리고 전고 조절까지 가능하니까 어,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트렁크이긴 한데, 굳이 이제 트렁크에 아쉬운 것을 꼽아보자면 사실 이렇게 후면에서 어, 시트 폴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다소 아쉬운 것 같습니다. 어, 폴딩 버튼 같은 거 하나 내장해 주었으면 좀 좁은 트렁크 공간을 좀 더 이제 활용하기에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어, 실내로 이동해서 이 차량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관 바디 컬러가 carbon blue 색상입니다. Carbon blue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어, 차량의 컬러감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십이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옵션도 이십삼 년식이랑은 좀 다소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십이 년식 차량에는 여러분 메모리 시트가 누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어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있어야 되는 부분에 어, 약간 버튼 구성이 허전한 걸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십삼 년식 차량부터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서 나옵니다. 다소 프로모션이 줄어든다고 하더라도 메모리 시트 장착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만족도를 느끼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실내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세팅이 됩니다. 벤츠에서 지향하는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죠. 어, 사운드 시스템도 이렇게 좋은 걸로 채택이 되어 있고, 도어 트림은 이제 유광의 real wood trim으로 채택이 되어 있네요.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느껴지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윈도우 버튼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쪽은 뭐 사실 이렇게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자, 일단 이제 실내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 시트 있죠? 이 시트가 기본적으로 gle 사백 디 쿠페는 나파 가죽 시트로 적용이 됩니다. 요즘 이제 벤츠 차량에서 나파 가죽 시트 빠지는 차량이 많아서 예비 오너분들의 불만을 사고 있는데 gle 사백 디 쿠페에는 기본적으로 나파 가죽 시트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구형 스티어링 휠이라서 솔직하게 다소 좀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는 우리가 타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제가 실내 탑승해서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거는 버튼은 이렇게 스티어링 휠 오른쪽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자, 시동을 켜니까 이렇게 전면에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오른쪽으로 콕핏 형태로 내장된 모니터에 이제 화면이 들어옵니다. 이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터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터치 질감도 좋은 편이고, 그리고 뭐 터치가 다소 불편하다고 하시면 오른쪽에 내장된 패드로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다시 계기판으로 돌아와서 전면을 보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상에도 아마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굉장히 넓고 시원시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보여집니다. 어, 실내 들어와서 시동을 딱 켰더니 이렇게 은은하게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데, 이 ambient light가 바로 이제 벤츠 차량 실내에 굉장히 재미있는 요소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자, 일단 모니터 하단으로 뭐가 수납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 하단으로는 이렇게 네모 반듯한 에어컨 송풍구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E클래스에 해당하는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다소 좀 중후한 느낌의 에어컨 송풍구 디자인이 채택이 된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하단에는 이렇게 비상등 버튼을 비롯해서 에어컨이나 뭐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버튼들이죠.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컵홀더 들어가는 부분이 닫았더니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디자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 두 개 내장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터치패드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의 전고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이렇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후측방 모니터는 불, 물론이고 뭐 surround view라던가 그런 카메라가 다 내장이 되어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도 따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수석 쪽 보면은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다 뭐 당연히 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의 가장 아쉬운 점은 어, 나이트 패키지 들어가 있고 다 좋은데 이 메모리 시트 누락이 굉장히 아쉬운 점이라고 느껴지고요. 어, 이 차량이 아무래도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연비를 생각해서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알려진 바로는 뭐 평균 연비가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뭐 고속 주행이나 아니면은 도심 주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거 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일단 실내는 기본적으로 나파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족도 자체는 굉장히 훌륭한 편입니다. 일단 이 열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열 공간 이렇게 오픈을 했습니다. 이 열에 보니까 일단 어, four zone 에어컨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four zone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 열에서의 쾌적함 같은 것도 전부 어, 우수한 편일 것 같고, 이렇게 에어컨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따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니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아주 넓고 광활한 형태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이 차가 이제 쿠페 형태라서 다소 이제 좀 개방감 없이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그나마 개방감 자체는 확보가 된 편이라고 보고요. 자, 실내 공간은 이렇습니다. 실내 공간이 정말 솔직하게 아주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 열 등받이 각도가 기본적으로 조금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엉덩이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태로 시트가 위치하고 있어서 다소 좁을 수 있는 이 열 공간 활용성을 조금 늘렸다고 생각이 들고, 어, 성인 남성분들이 탑승했을 때는 좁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여성분들이나 아이들이 탔을 때에는 전혀 좁지 않은 공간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타 이제 경쟁 차종에 비해서 그래도 시트의 구조 자체가 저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공간성 자체는 개인적으로 어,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제 어느 정도 크기가 있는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패밀리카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열 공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제 영상 마무리할 건데 전면에서 카반사이트 블루 gle 사백 디 쿠페 이렇게 색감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이십삼 년식 나오면서 사실 프로모션은 조금 줄어들 거예요. 줄어들 거지만 그래도 최대한 좋은 조건에 차량 출고할 수 있게끔 어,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 차량 구매 문의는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